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가끔은 세상이 나를 흔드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. 말 한마디, 사람들, 작은 일 하나에도 마음이 요동칠 때가 있죠. 그럴 때마다 나는 스스로에게 말해요. 중심은 결국 내다. 누가 뭐라 해도 결국 내 삶은 내가 책임지는 거잖아요. 세상이 내 마음을 몰라도 괜찮아요. 흔들릴 수는 있어도 무너지지 않으면 돼요. 나를 잃지 않는 게 진짜 강함이니까요. 오늘도 조용히 내 중심을 붙잡습니다. 그게 결국 모든 걸 이기게 하니까요. 아직은 부족한 나지만 시간은 나를 단단하게 만들겠죠. 프로가 되는 그날까지 오늘도 나는 나를 안아줍니다. 잘생긴 마음이었습니다.